저는 이거 뭐 한 백 번 봤나요?
진짜 실제 연애를 하는 느낌이랄까?
왜 따라해요?
너 뭐예요 정말.
아, 진짜 지금 보, 보자는 거야 같이?
한 시간만 기다려주세요. <laughs> 닉 주디는 아세요?
그것도 애니메이션인가요?
<laughs>
네, 안녕하세요. 디즈니 플러스 시청자 여러분, 천원짜리 변호사로 찾아온 남궁민.
김지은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디즈니 플러스에 정말 재밌는 작품들이 많이 있는데요. 그 중에서도 저희가 직접 뽑은 추천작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
저희가 서로 어떤 취향을 가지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되는데요. 여러분들도 즐겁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?
시작해볼까요? 첫 번째로 오백 일의 썸머가 있네요. 이거 지은 씨가 뽑은 건가요?
제가 조셉 고든 레빗을 좋아하기도 하고 오백 일의 썸머가 그냥 정말 일상적인 연애를 다룬 얘기인데 각자의 입장에서 보면 좀 다르게 해석을 할 수 있는 영화여서 실제 연애를 하는 느낌이랄까? 좋았다가 나빴다가 울적했다가 그런 내용을 섞어서 막 편집하는 그런 기법이 신박했어요.
아, 그래서 뭔가 좀 색다르고 그 안에 좀 감수성이 여려있는 그런 내용도 있어서 추천해 주신 거구나.
네, 근데 이게 또 재밌는 요소가 처음 영화를 봤을 땐 되게 썸머가 나쁜 여자처럼 보이거든요. 이기적이고 자기 멋대로처럼 보이는데 두 번, 세 번 보면은 얘 입장이 이해가 가는 부분도 생겨요.
아, 그럼 각자의 입장에서의 스토리도 나오는 거예요?
그게 안 나왔어요. 그래서 오백 일의 썸머인데 오백 일의 톰도 있었으면 좋겠어요.
아,
꼭 보세요.
네. 네.
다음 작품을 한번 넘어가 볼까요?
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작품, 뭐 너무나도 유명한 작품입니다. 아이언맨. 네.
네.
저는 아이언맨 시리즈 너무나도 좋아하고 항상 찾아서 보고 있는데, 이 작품을 보고 있으면 영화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된다라는 어떤 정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. 한치도 지루할 틈도 없고, 우리 또 천원짜리 변호사처럼 어떤 큰 줄기가 있으면서 그 안에서 코믹이 너무 잘 그려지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좀 추천드리고 싶었습니다.
너무 좋은 게 디즈니 플러스의 아이언맨뿐만 아니라 이 마블 시리즈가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.
네. 이거 다, 이 시리즈 다 보다 보면 거의 한 삼 일 그냥, 그냥 지나가죠.
네, 그냥 가실 거예요. 집에서 팝콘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.
그 다음이 지은 씨가 선택한 건데, 주, 주토피아.
아, 주토피아. 보셨어요? 안 보셨을 것 같은데 왠지.
취향이 저희가 약간,
<laughs> 다르네요. 닉 주디는 아세요?
그것도 애니메이션인가요?
<laughs> 여우상 닮은 사람을 닉이라고 하고 토끼 닮은 사람을 주디상이라고 해요.
음.
얘네들 이름이 닉과 주디예요.
아, 아, 그렇구나.
그래서 보통 사람들 보고 닉 주디 커플이다 막 이런 말도
그만큼 유명해서 그렇게 하는데 나만 모르고 있었잖아.
너무 유명하죠. 네. 네, 이거 정말 이거 보세요.
오늘 꼭 제가 디즈니에서 시청하겠습니다.
이거 뭔가
네. 음, 뭐야? 지금 보, 보자는 거야, 같이?
아, 저희 좀 한 시간만 기다려주세요.
잠깐만 기다려주세요.
<laughs> 이게 네.
<laughs>
진짜 애니메이션이지만 오, 가슴 좀 웅장해지는? 아, 내가 좀 깨닫게 되는.
약간 사회에서 있어서의 어떤 인간관계를 마치 동물로 좀 담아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인가요?
네. 여기서 주 내용이 토끼가 경찰이 되고 싶어 하거든요. 작은 동물이 무슨 경찰이야 라는 편견.
그렇죠? 음.
그거 뭐야? 그렇죠.
그렇죠.
그걸 깨야 돼요.
지, 지은 씨처럼 조그만 사람이 무슨 경찰이 되겠어요?
저 할 수 있어요.
<laughs> 약간, 어, 아, 그래서 이걸 보면은 그런 게 좀 깨지나요?
이런 걸 깨야 합니다. 네, 그래서 저도 좀 놀란 부분이 많았어요. 꼭 보세요.
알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저의 추천작인데 마션 보셨죠? 저는 이거 뭐 한 백 번 봤나요?
헉! 정말 좋아하는 영화구나.
네, 백 번 본 것 같아요. 저는 마션을 보면서 참 신기했던 게, 어, 물론 긴장감 있게 편집되는 씬들도 있지만 혼자 이렇게 그냥 드라마처럼 그렇게 긴장감 없이 흘러가는 씬도 너무나도 계속해서 볼 수 있도록 만들어진 작품이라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싶고, 저희가 공통적으로 고른 작품이 있어요.
맞아요. 음. 네, 이게 정말 신기했어요.
음.
공통적으로.
뭐, 왜, 왜 따라해요?
어, 뭐예요, 정말.
아, 진짜. 악마는 프라다를 입는다인데요. 어, 왜 그러셨어요? 지은 씨니.
이거는 일과 사랑, 뭐 삶? 이런 걸 좀 다 다룬 얘기잖아요.
음. 네, 그렇죠.
근데 볼거리도 많고 변화되는 과정도 너무 재밌고 마지막 그 엔딩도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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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또 우리 또 볼거리가 있어요. 이게 앤 해서웨이가 여기서 패션에 변해가는 그 과정이 있는데, 출근해가지고 회사를 도착하기 전까지 교차 편집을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, 지금 다시 봐도 그 패션이 너무나도 예뻐가지고.
네. 음. 맞아요. 그리고 또 명대사들이 진짜 많잖아요.
어떤 대사가 있죠?
넌 노력하고 있지 않아. 징징대고 있는 거야. 라고 뼈 때리는 말을 하는데
아니, 이거 제가 저 지은 씨한테 한 대사 같네요.
네. 많이 힘드니? 어, 그럼 그만둬. 네?
메릴 스트립도 약간 츤데레네요.
그래, 약간 비슷하네요.
어, 음, 아, 감사합니다.
그 사람도 되게 깐깐하게 살잖아요, 자기 인생을.
근데 난 좀, 좀 더 착한 것 같아. 음.
네, 지금까지 저희가 뽑은 디즈니 플러스 속 추천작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제가 좋아하는 작품을 이렇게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다 보니까 뭔가 작품에 대한 애정이 더 샘솟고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.
저는 사실 디즈니 플러스에 너무 좋은 작품들이 많아가지고 세 개를 뽑기가 너무 어렵고 힘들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
그렇지만 어쨌든, 어, 제가 소개해드릴 수 있는 작품을 이렇게 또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, 지은 씨 덕분에 또 아직 보지 못한 저 주토피아 오늘 집에 가서 꼭 보겠습니다.
맞아요. 꼭 보세요. 네, 디즈니 플러스에는 이렇게 너무나 다양하고 재미있는 작품들이 많이 있는데요. 저희가 출연한 천원짜리 변호사도 디즈니 플러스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찾아와 주세요.
진짜요? 디즈니 플러스에서 만나요.
만나요. 안녕.
안녕.